쓰리콤보.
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쓰리콤보입니다.
네, 저 오늘은 현재 형이 철욱이 형 집에 와서 하루 잤어요.
<laughs> 진짜 자지 말라니까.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여기 한식 뷔페에 왔는데, 한식 뷔페에 오면은 우리 현재 형이 꼭 하는 루틴이 있어요. 어떤 루틴이죠?
일단은 가자마자 음식을 다 퍼요. 그 다음에 또 나가요. 또 산더미처럼 또 퍼와요. 그렇게 세 접시를 쌓아놔요. 그 다음에 식사 시작.
이게 유주 돌잔치 날 똑같이 보여줬었지?
네네.
현재 형이 그때 했던 게 떡갈비 다 먹은 거랑 복분자 다 먹은 거.
줄을 계속 서 있더라고.
네.
그래가지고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뷔페에 왔는데 현재 형이 세 그릇 퍼오니까 딱 우리가 세 명이니까 세 그릇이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희는 오늘 뷔페를 퍼지 않겠습니다. 현재 형이 퍼올 때마다 뷔페 다 먹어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현재 형은 셔틀.
형 어저께 철욱이 형 집에서 푹 잤지?
아, 너 오랜만에 고향에 온 것 같더라고.
형이 뷔페 싸. 여기 진짜 저렴하고 괜찮은 뷔페니까 가격 부담도 많이 안 돼. 형이 싸.
현재 형이 우리 집에 자서 내가 나가서 잤어요.
내가
아,
같은 공간에 있기 싫어서. 왜 그래요?
아씨. 아, 이게 저 이상해 어제부터. 아니, 이거 누가 사는 거야?
알았으니까 쏘라고. 현재 형이 사야 된다니까.
방금 얘기했잖아.
내가 사야 된다고?
형.
형 철욱이 형 집에서 어제 무전취식하고 철욱이 형이 어제 술안주랑 다 사줬지? 네요.
오케이, 얼만데요?
아, 얼마 안 해. 두당 만 얼마밖에 안 해.
오케이, 내가 살게. 가자. 얼마 한다고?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지금 뭐 왜, 양교 카드 왜 기다려요?
가자고. 아니, 먼저 가. 먼저 가라고.
형 저희 멋진 이미지 보고 싶다고.
가자.
안녕하십니까. 저희 4명입니다, 사장님.
네, 한 방에 감사합니다. 13,000원밖에 안 해.
엄청 저렴하네.
싸다.
결제됐습니다.
응.
감사합니다.
아, 우리 현재 형이.
감사합니다.
어이구.
현재 형 여기 처음이죠?
나 여기 처음이야.
내 인생 역대급 한식 뷔페니까 진짜 믿고 와보세요 진짜.
아, 진짜 오케이, 오케이. 다 있네. 야, 손 씻는 것도 있고.
현재 형이 뷔페를 보기 시작했어요. 나는 앉아 있어야지. 어우, 와, 현재 형 빠르다. 벌써 퍼왔어?
너 안 퍼?
아니, 나 조금 있다가, 아니, 저희 철욱이 형이랑 양교도 화장실 가가지고.
어제 현지 형이랑 술 먹고 와 화장실 갔다 왔어. 와, 배 아파.
야, 비빔밥 누구야?
현재 형이 또 퍼왔어.
와.
아이고야.
형 어제 우리 술 먹은 거 잘못됐나 봐.
아니, 먼저, 빨리 퍼. 왜?
화장실에서 깨서 와.
왜?
내가 비벼놓을게요. 아, 배 많이 고팠다, 나도.
와.
확실히 돼지가 푸짐하게 잘 구우긴 해.
그러니까요. 또 그 저 현지 형이 맛잘알이잖아. 푸는 것도 맛있어요. 아, 와?
야, 석기시대예요?
생선은 손으로 먹어야 돼.
퍼다 먹어. 고기야 고기. 어?
형 고기 있어?
아, 퍼다 먹어. 아이, 빨리 퍼. 뭐해? 내 거잖아. 아, 네가 퍼다 먹으라고. 아, 건들지 마, 미친놈아. 아, 퍼다 먹어. 아이, 빨리 퍼다 먹어. 들어가. 퍼다 먹어.
와, 현정이 이거 어떻게 혼자 다 먹으려고 이거 다 뽑은 거야?
아, 씨.
아, 불나있어, 불나있어. 근데 맛있어 보여가지고.
아, 그러니까 퍼다 먹으라니까? 뭐해?
아니, 형이
아니, 퍼다 먹어.
잘 퍼담았으니까.
내가 잘 퍼온 거랑 이게 뭔 상관이야. 이게 니네가 퍼다 먹으면 되잖아. 아니. 딱 그 진짜. 아니, 가서 뭐 니네 취향대로 드시라고요. 배 아픈데 어떻게 그렇게 처먹냐, 미친놈아.
형, 우리 취향이야.
소리 지르는 거. 아이씨, 그만 먹으라고. 아니, 퍼다 먹으라고. 이게 뭐야, 이게. 나 먹지도 못했다니까?
야, 형 비빔밥 진짜 잘했다.
형, 여기 뷔페야. 이제 시작이야.
그러니까 뷔페니까 니네가 그 퍼다 드시라고요.
아,
아우, 역시 돼지들이 맛있는 걸 잘 알아서.
그러니까요. 진짜 다행인 게 어떻게 먹고 싶은 것만 잘 퍼오냐.
진짜로.
<laughs>
개인적으로 저 형 돈까스 좀 퍼왔으면 좋겠다.
아, 아이고 오셨구나 또.
와.
아, 오세요, 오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어?
형, 원래 이런 데는 다 같이 먹는 거야.
너네
아, 우리 양교가 가스 먹고 싶다 했는데 또 바로 현재 형이.
와.
돈까스가 아니잖아요. 생선가스잖아요. 아, 참 정말.
이거는 기분 상할 만하다.
형 돈가스 다시 퍼야 될 것 같아.
너네 진짜 씨. 그러니까 너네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? 아니, 너네가 가서 먹으면 되잖아.
형 돈가스랑 좀 더.
먹을 게 없잖아. 아니, 적당히 해. 앵간히 해. 퍼다 먹어. 소리 지르게 하지 마.
저기 냉모밀이야 진짜 맛있는데 여기.
냉모밀?
냉모밀 하나만.
형 냉모밀 진짜 맛있다.
형 어제 우리 집에 갔잖아.
자, 이거 제가 산 거고요. 자, 알아서 퍼 드세요. 지금부터 제가 퍼왔는데 건든다. 그럼 한 명씩 개 박살 낼 테니까 기대하세요. 내가 어떤 놈인지 내가 보여줄게.
형 그러면 형의 냉모밀만 딱 퍼오면 내가.
진짜 냉모밀 퍼오면 더 이상 얘기하지 마.
알았어요.
응, 응.
돈가스.
돈가스랑 형 돈가스.
돈가스가 냉모밀 무조건 조합이 좋잖아.
발이 없어, 손이 없어, 입이 없어, 눈이 없어, 귀가 없어, 코가 없어.
형 우리 안 파. 양교 감기 걸렸지. 나 어제 뭐 많이 먹.
형, 아까 나 기침하다가 똥 지렸어.
실제로 지금 레알
진짜로 야.
아니, 님 똥 지린 거랑 내가 음식 이거 먹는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?
양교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양교 지금 노팬티 상태죠. 예.
고기만두.
나도 형 면이 있는 사람이야.
아, 와, 씨, 만삭 쳤불라, 씨.
냉모밀이야 좀 이제.
고기만두.
야, 맹모밀 어때? 이거 먹어, 이거.
어,
우동.
고마워.
어우,
아, 나 우동 안 먹는데.
아, 오바야.
아, 우동이야?
아, 냉모밀이. 돈가스 좀 형, 돈가스 좀.
형 돈가스.
돈가스만 하면 내가 한다 했잖아.
형 만두.
돈가스랑 찐만두.
아니 어제 우리 집
그것만.
나 이제 진짜 안 해.
자고 싶을 때 와서 자라니까.
지랄하지 마. 기분 바꿨잖아, 도라. 나 모를 줄 알아, 씨.
먹어.
아, 이거 진짜 맛있어.
아니 뷔페 와서 진짜 편하게 앉아가지고 코스 요리 느낌 약간 오마카세 온 것 같아.
난 진짜로
현정이 밥 <laughs> 다 갖다 줘.
알아서 입맛에 맞게 이렇게 해줘요. 제가 이 대접받은 건 돌잔치 했을 때 저 부모님이라고 이렇게 직원분들 주셨거든요.
아 맞네. 어 맞아.
그때 이후로 처음이에요.
야.
와, 대만족이다 지금.
너무 맛있다. 돈가스 바로 나온다.
아니 우리 배 찼어 형.
뭐라고.
그냥 형 먹고 싶은 거 퍼오면 되지. 배 찼어. 먹어.
땀나, 지금. <laughs> 그만.
이거 먹어 형 먹어. 아 여기다 두고 먹어.
아니, 이거 건들지 마, 이제.
이제 안 먹어. 어 진짜 배불러. 우리 다 먹었어 아까 다 둘기 다 배부르다 그랬어.
어. 아, 이제 한 입 먹네, 이제. 아,
아, 이거 잘 먹었다.
계란.
와, 치킨 진짜 역대급.
형, 파인애플 좀 가져와봐. 파인애플.
어.
<laughs> 형, 파인애플.
야 같은 큰 공간에서
형, 파인애플 좀 가져와.
영상통화를 걸어버리네.
<laughs> 형, 아, 이제 치킨 맛있게 먹고 있잖아.
야
형 다 먹어.
형, 자몽. 나 탄산. 형, 탄산?
가자.
가지 마. 둘기 넌 있어.
너 있어. 현재 형 옆에서.
아니 나 지금 나.
너 못 가.
오, 너 못 가겠다 야. 근데 누가 현재 형이야? 아, 야 여기구나.
껄껄.
불면제.
둘째.
야, 둘기만 있, 야, 둘기만 있으면 되니까 둘이 꺼져.
현재 형 밥 먹을 때 동안 20분 기다렸다. 이게 맞아?
근데 누가 현재 형이야 진짜로?
<laughs> 예.
아 진짜.
아, 여긴가?
뭔가 먹었는데 먹은 것 같지도 않은.
누가 현재 형이게?
와, 헷갈리는데? 야, 배 한 번씩 까주실 수 있어요?
찾아보세요.
아 죄송합니다. 저 얼마 전에 댓글 달마시안이라고.
아, 어어어.
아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메일 저한테 꼭 보내주세요. 예. 좀 댓글 재밌었기 때문에 커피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
와, 달마시안.
달마시안이라고 해주신 분.
예. 그리고 spawning pool 먼저 말씀하신 분.
Spawning pool 한번 잠깐 보여줄 수 있어요?
예, 종아리 spawning pool.
이 양교가 주종족이 적으라서.
예.
예,
성큰 아니에요, 성큰?
여기가 이제 spawning pool. 여기요.
라바.
예.
아, 좋은 소식 가르쳐 드릴게요. 양교 이제 곧 있으면 건선 주사 맞는데요. 많이 좋아질 거예요.
네, 그게 고로 무슨 말이냐? 대한민국에서 상위 1%가 됐어요.
와.
건선으로요.
근데 현재 형, 형도 클래스 대단하긴 하다.
아. 왜?
아니, 형이 혼자 먹으려고 푼 건데 우리 셋 다 배를 든든하게 채웠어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원래 뷔페 이런 데 오면 세 접시가 기본이거든.
근데 형은 어디 가서 많이 못 먹는다 말 깔고 살지 마.
나 진짜 많이 못 먹어.
뭔 소리야, 저거 존나 많았는데.
아, 네. 아, 배가 먹은 것 같지가 않아. 진짜.
이런 뷔페에 왔을 때 형 데리고 와야겠다. 형이 다 퍼주니까.
아, 지랄하지 마세요.
자, 여러분들 현재 형 뷔페 같이 오면요, 여러분들 한 개도 안 퍼면 현재 형이 오마카세처럼 퍼주니까 <laughs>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현재 형이 푸는 대로 풀면은 뷔페에서 성공해요.
안 해요. 안 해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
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.